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선하게 살게 돼 있다, 뭐 착하게 살게 돼 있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 폐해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. 폐해가 많아요. 그 누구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 성화의 과정에 놓이게 되는 거지. 물론 정도의 차이가 있죠. 좀 더 믿음의 행위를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다라고 막 무리하게 주장해가지고 대부분의 사람이 공포를 느낍니다. 공포. 야, 내가 예수님 믿긴 믿지만 내가 그 똑바로 착하게 살지 못하는데 지옥 가면 어떡하지? 그래서 여기저기 성경 공부하러 다니는 거죠. 어디 가면 내가 구원의 확신을 얻을 수 있을까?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성경 공부하고 하다가 이단으로 빠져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게 다 그거예요. 이단 사이비에 지금 수백만 명이 가 있는데 다 그게 그겁니다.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 잘 믿고 구원받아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 해서 여기저기 막 다니다가 <laughs> 그렇게 빠지는 거고, 또 어떤 사람이냐면은 믿음을 버려버린 사람도 있어요. 야, 구원받는 사람이 0.1%, 막 10,000명 중에 뭐 한 명 겨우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좁은 길로 가서 겨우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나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. 아유, 집어치자. 아유, 교회 나가지 말자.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아요. 신앙을 버려버리는 거죠. 게다가 왜 그렇습니까? 무리한 주장을 해서 그러는 거죠. 아니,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도 행위를 교묘하게 집어넣어서 얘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들이 확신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을 버리는 것입니다. 또 그런 사람 중에 또 안타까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은 큰 죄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짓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알게 모르게 그 죄를 짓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확신이 없으면 자살을 하죠. 자살. 또 아주 힘들어지거나 그러면 자살하는 것입니다. 돌파구를 못 찾고 하면 자살을 한다니까요. 확신이 없으니까. 이게 다 그 행위를 교묘하게 섞어서 얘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거죠. 그 사람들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. 그 누구든지 실족해 하는 사람은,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해 하는 사람은 차라리 그 목에 연자맷돌이 매어져 가지고 바다에 빠뜨려 죽는 게 나을 것이다. 큰 벌 받는다는 거죠. 아니, 은혜 구원, 하나님께서 은혜 구원을 베풀어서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도 그 사실을 믿지 아니하고 행위를 교묘하게 넣는 그 사람들 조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.